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큐디입니다. 이천십오 년 최고의 기대작 더 위쳐 와일드 헌트 드디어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여러분이 모두 기다리셨고 저도 기다렸던 게임. 자, 새로운 게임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오늘부터. 자, 맨 처음 새로운 게임 시작했을 때 요거는 이제 난이도거든요. 어, 맨 위에 이야기만 즐기기가 최저 난이도고, 이 죽음의 행군이 최고 난이도. 어, 남자라면 예, 최고 난이도로 죽음의 행군으로 플레이해보겠습니다. 튜토리얼 표시 켜기. 어, 가상의 위쳐투 저장 파일 사용하기 있는데요. 이게 위쳐투, 어, 세이브 파일을 연동하기 때문에, 어, 위쳐투 세이브 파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요걸로 불러와 가지고, 어, 플레이하시면은 조금 게임이 조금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위쳐투 자체가 좀 분기가 있는 게임이거든요. 언제 한번 위쳐투도 플레이를 해봐야 되는데, 자, 지금 위쳐투 저장 파일이 없으니까 그냥 켜기로 해놓겠습니다. 제가 그 위쳐투에 대한 이야기는 잠깐 잠깐 스포일러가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하얀 머리에 하얀 수염, 둘 다 하얀 수염인데 앉아있는 사람이 위쳐, 게롤트. 둘 다 위쳐예요. 오, 이 여자는 예니퍼네요. 예니퍼. 위쳐투에서 찾아, 찾고 있었던 그 게롤트의 연인 마법사입니다. 소서리어, 소서리스 마법사입니다. 와우, 함정인데 함정?
어, 까마귀는 familiar였네요. 소원했던. 위쳐 세계관에서는 마법사가 상당히 강력합니다. 오, 지금 예니퍼를 거의 찾아온 듯한. 어? 케어 모엔, 위쳐 성체, 그웬리치 강변. 와우. 아! 아, 씨. <laughs> 근데 왜 이렇게 남자 다리가 매끈해? 여자 캐릭터. 이 위쳐란 게임이 조금 성인 취향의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오, 진짜 다리 매끈한데요? 물었네.
You know I don't find that amusing.
이야. 오. 와우. 좋아.
It wasn't meant to amuse, but to prod you to hurry.
야, 모델링이 투보다 더 발전했네요.
It's midday already.
투도 훌륭한 모델링이었었는데
You promised Ciri you'd train with her. Go before Vesemir bores her to death with those etchings.
예니퍼랑 같이 있었네. 같이 있네 지금. 구해온 건가? 아, 흉터 보세요.
So, later then.
Hmm. See you later.
아, 쳐다보지도 않네. 오, 그렇지. 음. 오, 밀당. 이야.
오, 야, 훌륭하네요, 게임이. 제가 놀라는 거는 예, 그래픽적으로 <laughs> 훌륭해서 지금 놀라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예니퍼 맞네요. 자, 추가 컨텐츠 설치됐습니다. 어, 튜토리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더 위쳐 와일드 헌트의 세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위쳐 센스를 이용하는 그런 게 있는데요. L left trigger. 제가 위쳐 투 할 때는, 네, 위쳐 투 할 때는 그 목, 이 모-, 보이시는 목걸이 있죠? 위쳐 센스를 쓰면은 이렇게 버-, 범위 내가 땅 퍼져나가는 게 있어. 그래서 거기서 이제 찾게 됐었는데 지금 쓰리는 조금 바뀌었어요. 일, 약간 일 인칭 시점으로 바뀌면서 누르고 있을 때 위쳐 센스를 쓸 수 있게.
You're running out of juice.
I know.
이 위쳐 센스 같은 거는 이제 배트맨 같은 게임에서 많이 사용했던 그런 거죠.
You might bring me some more once you're done training.
주위에 특별한 게 있으면 볼 수 있는. 어, 이거 예니퍼 옷이잖아.
Got any clothes that aren't black or white?
Hmm. Undergarments.
야, 속옷, 속옷도 있대.
See, I thought Ciri could stand to wait a little longer.
시리는 양딸입니다.
It's uninstructive, not to mention unreasonable.
어, 뭐지? 너와 좀 더 있고 싶, 간, 단, 단, 직입적으로 얘기하자.
I missed you. A lot.
단도직입적으로.
And I missed you, but we'll have plenty of time to make up for that. Go and train with her, then come back.
어, 훈련시켜준 데 돌아오래요.
It'll give me a chance to put my face on.
Of all the women I've known, you're the only one who does that before.
맞아.
You've known many.
What's it matter? Only ever thought of you.
위쳐란, 어, 직업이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요. 어, 여러가지 약물 개조라든가 마법을 이용해가지고 신체를 강화를 한 그런, 네, 직업이고요. 얘들을 하는 일은 그 몬스터들을 잡, 때려잡는, 몬스터들 인간들이랑 당연히 상대가 안, 안 되기 때문에 몬스터를 따로 때려잡는 게 이 위쳐들이 하는 일이고요. 어, 참고로 위쳐는 이 그 변이라고 하는데, 그 마법이랑 그, 그 강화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강화를 하고 난 다음에는 불능이 됩니다. 불능. 불능이 돼서 임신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위쳐 캐릭터 자체가 조금 남봉꾼? 그런 이미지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니퍼한테, 예, 지금 꼬시려고 하는데 <laughs> 안 받아주는 건 네가 처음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Isn't there something? Yes, yes. Not now. Ciri awaits.
야, 좋은데? 자, 봐, 시리 빨리. 시리가 누군지 몰라도 빨리 해보고 나가자. 자, 우선 밖에 좀 가볼까요?
창밖 테라스가 있는데, 야,
Shit.
야, 아름답네.
Mountain Pass is beautiful as ever.
멋있네요. 오, 점프가 있네. 오! 참고, 참고로 위쳐투에서는 점프가 없었어요. 점프가 있네. 점프가 생겼네요. 자, 예, 테라스로 한번 나가볼까요? 점프가 있네요. 어.
Shit.
아, 저 밑에 뭐가 있어서 보려고.
Mountain Pass is beautiful as ever.
저 밑에 보시면은 뭐가 있는데? 아, 제가 씨디인가 보다. 좀 훈련하고 있는데? 내려가 볼게요. 내려가 보겠습니다. 위쳐 센스를 이용해서. 자, 키가 있네요. 문을 열어라. 케어 모에는 위쳐 훈련 양성장입니다. 위쳐 훈련소.
Old Witcher's fast asleep. Ciri's disappeared somewhere, of course.
시리는 밖에 있더라고. 네.
Guess she prefers practice to theory.
Hmm? What?
Time to wake up, Master. These lessons so boring they put you to sleep too?
Damn it. After taking notes on ghouls and alghouls, wanted to rest my eyes.
<laughs> 저 그림 그려놓은 거 보세요.
Making her slog through that brick? No wonder she took off.
몬스터 그림 그려놨네.
John of Bruges lacks flair, true, but he's reliable. Not like the hogwash they print nowadays. She's tackling the pendulums, right? How many times do I have to tell her? Don't train alone. It only embeds your errors. Bring our young damsel to the lower courtyard. She wants to practice, she'll get to practice.
그녀의 버릇을 잘못 들였군요.
Gotta admit, we've spoiled her.
We've spoiled her. I've been saying it from the start. Ciri needs a firm hand.
Been saying that true, but you let her walk all over you just like the rest of us do.
Fine. I suppose I'm partly to blame. But this has to end. Now.
Killing monsters is not something to be taken lightly. Ciri must understand that if she's to become one of us. I'll see you below.
이제 엄하게 가르치겠다고 마음을 다잡는 거죠. 지금 몬스터가 괴물들을 그냥 검술로 때려잡으면 되게 편할 텐데 다 장단점이 있고 약점이 있고 이래가지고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되죠.
Wrong. Now I see why you're so eager to practice. Strike!
이야, 와우. 어이구.
You're not in a circus. Pirouette. Wrong. Footwork. Enough. Get down.
With a flip?
What do you think? All right. Take off the blindfold.
어, 죽은 깨봐.
You've got work to do. Your reflexes are still slow.
Maybe for a witcher.
Think drowners or strigas will go easy on you because you haven't undergone the mutations?
변이는 아직 안 돼 있는.
Though in your shoes, I'd fear Vesemir more than any Striga. Disobeying his instructions? Unwise.
따끔하게 혼을 내는 거죠.
Well, yes, but that book was horribly dull.
I know, and you know that's no excuse.
<sighs> I'm sorry. It won't happen again.
그래. 용서를 할까? 그래야 할 거다.
Better not. Vesemir said if it does, he'll make you eat a bowl of slugs covered in salt.
You!
<laughs> 아, 귀여워.
<laughs> Exactly. So you'd best behave. Come on, we'll practice with the others down below.
Shall we run the walls?
가자.
Of course. This a Witcher school or an elven bathhouse?
Beat you to the bottom.
<laughs> Maybe if you fall.
자, 시리와 함께 올라가자. 어, 먼저 쓰네, 시리가. 좀 세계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잠깐만, 왜 안 돼? 그 엘프 아까 얘기 나왔잖아요. 엘프라든가 드워프라든가 여러가지 종족은 다 있어요. 있는데 걔들은 소수이기 때문에 박해를 좀 받았습니다, 인간들에게.
What did I tell you about breathing? Through your mouth, in rhythm with your steps.
어, 조심해야 돼. 우와.
Ciri, cut it out.
너무 느린데 위쳐치고는. 빨리빨리.
Run into trouble?
Should I turn back and help you?
오, 뛰어넘을 게 없는데?
First! <laughs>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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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자, 역전! 역전, 역전! 후아! 오치. 넌 이제 큰일났다. 도망갔지.
Anything to say for yourself, young lady?
I'm very sorry, Uncle Vesemir.
Young blood craves action, I understand that. But when you fight a beast, knowledge counts as much as your silver sword.
맞아요. 괴물 상대할 때는 몬스터들 잘 알아야 됩니다.
At the very least, you ought to be able to tell a ghoul from an alghoul.
By markings, like unto the Panthera tigris that in Zerrikania dwells, and by the sickly paleness of its visage.
오, 표정 봐.
Hmm. So you did read the chapter.
공부를 했었네. 막 논 건 아니네요.
Still, you should have asked if...
But you were asleep, Uncle Vesemir.
어, 한 방 먹었어. 따끔하게 하자.
Don't try to weasel your way out of this.
A witcher must know how to trick his opponent. You said so yourself.
오, 똑똑해.
Might have. But don't use my words of wisdom on Vesemir, got it? That's playing with fire.
<laughs>
Fine, we've talked enough. Geralt, you're with me, Lambert with Eskel, Ciri with the dummy.
<sighs> Again?
Stop groaning and grab a sword. What do you think? Should we start by reviewing the fundamentals or go right to free training?
자, 우리도 한번 tutorial 해볼까요? 기초부터.
Should work on the basics. Even skilled masters need to hone the fundamentals, and Ciri's barely a novice.
그쵸. 참고로 위쳐는 검이 두 개입니다. 베스미어 보시면은 검을 두 개 들고 있죠.
Draw your sword, Geralt.
아, 전투. 어, 자, 주된 장비는 검입니다. 어, 검 두 자리가 있는데 한 자리는 강철인데 요거는 인간형, 그리고 인, 그 인간 아종이나 싸울 때 쓰는 거고, 가령 그 생물체 있죠, 늑대 같은 거. 그리고 다른 한 자리는 은검인데 요거는 괴물 몬스터 죽일 때 쓰는 거. 잘못된 검을 쓰면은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어, 그리고 위쳐는 마법을 사용하고요. 연금술 역시 사용합니다. 검을 꺼내라는데? 오케이, 강철검. 그리고 targeting.
Quick cuts. One, two, three.
원, 투, 쓰리.
Strong strikes now. Give it all you got.
강력한 공격 와이키.
Never lock your elbow when striking, young lady. Dodge.
Position, Ciri. Footwork. Remember.
피하려면 B. 옆으로 피하죠. 회피가 있어요. 회피가 생겼네요. 투에서는 구르기만 있었거든요. 회피가 생겼네요. 네, 구르기. 구르기도 역시 있고, 구르기는 좀 회피를 좀 길게 할 수 있는, B는 살짝살짝 회피하는.
Now, parry. Ciri, see how Geralt holds his sword, its angle?
방어, 방어,
How am I supposed to parry? I'm fighting a stupid dummy.
Pretend now, live later.
방어.
Riposte! Strike!
직전에 방어하면 반격.
Counter-strike!
그치.
Come on, at them!
일로와, 일로와. 베스미 일로와. 그렇지. 근데 투도, 투도 그랬지만 방어를 잘 안 썼어요.
Now, young lady, bring the day to a close, we'll go over a few witches' signs.
방어가 별 의미가 없는 게 데미지, 데미지가 들어가거든요. 막을 때.
Let's start with Quen.
쿠엔 표식. 어, 이거 마법하는 것도 좀 바뀌었네요. 투, 투랑. 쿠엔은 방어막. 투에서는 이 쿠엔이 상당히 셌었는데, 쿠엔표.
Ciri, Quen is sometimes called the Witcher's Shield.
왜냐면 데미지를 막아주거든요.
Now watch carefully to see why.
네, 맞아도 막아주고. 이것도 그냥 쿠엔 상황이거든요.
I'm too old for this shit.
베스미어.
Cast Igni, Geralt.
자, 이그니는 불꽃입니다.
I want to see sparks fly.
불꽃. 화염 피해 입히는 거.
See? If not for the Quen sign, I'd be aflame by now.
오케이.
All right, Geralt, come on.
아드는 정, 그, 그 뭐라 그럴까? 그 장풍 같은 거? 오우씨.
See that, Ciri?
일로와.
Aard will knock anyone or anything off balance.
그렇지.
Time for Axii. Damn it, I hate this feeling.
엑시는 그 최면. 최면이에요.
Ugh.
오케이.
Axii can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Yrden now. Show her, Geralt.
아르덴 함정.
See this, Ciri? Couldn't move if I wanted to.
요 안에 들어가면 느려집니다.
Throw a bomb.
보통 위쳐 투 할 때는 아르덴 깔고 쿠엔 깔고 싸우는 그런 방법이 있었고요.
Don't worry, Ciri. Quen will dampen the blow.
진짜 폭탄이 있네요. 연습용 폭탄. 오케이. 폭탄 던질 수 있는. 그렇죠. 표시된 위치에 쓰고 마네킹에 더 표, 던지기. Yes. 자, 훈련 그만할게요. 이미 우리 다 알고 있는 거였으니까.
Fine. Enough.
아, 조금 때려볼까?
Continue training at will.
아이고 아이고. 오, 야야야. 야야야. 쿠엔 쓰고 엑시 써주고 요런 스타일로 인간형이랑 싸울 때. 오, 야야야야, 그만 때려.
그만합시다. 와, 머리 날려버렸네. 어,
Whoa! You really showed him, kid.
Ciri, get down here.
어, 이렇게 진동이 오지?
A little she-devil. Soon as she's back, we'll set her to polishing all the swords at Kaer Morhen.
큰일 났구만.
Find that helmet? Ciri?
어?
Uh, I'll make sure to find every last blade for you.
어, 뭐가 이상한데? 뭐가 너플너플 거리는데요? 뭐가 있어, 안에.
What the?
뭐지? 오! 사람이 들어가 있어.
Vesemir!
오. 와.
I've long awaited this, and you, White Wolf.
어, 씨디. 얼었어. 와일드 헌트다. 우. 오. 어, 진동 멈췄네. 오. 꿈이었나 보다. 아, 씨밤 꿈. 테레미아, 비지마로 가는 길. 천이백칠십이 년 오월. 테메리아라는 곳입니다.
You all right?
<sighs> Had a nightmare.
About?
나쁜 꿈을 꾸었어요.
Take forever to explain.
Dawn's some way off. We've got time.
아, 얘기하자. 케, 케어 모어헨의 꿈이었습니다.
Started in the guest room at Kaer Morhen. I was relaxing in the tub, and next to me,
Triss?
Yennefer. Funny, isn't it?
아, 예니퍼는 간 적 없었구나.
She's never been there.
근데 꿈이라서 나왔는 거네.
Seems so real in my dream, though.
Was she nagging you about something?
그러네요. 트리스라고 말한 것도 이제 투에 나왔던 그런 마법사입니다.
Mm-hmm.
True to life, indeed. We'll find
네, 그건 걱정되지 않습니다.
I know we will. That's not what worries me. You've seen her tracks. She's at full gallop all the time. Breakneck speed through wild lands, devastated battlefields. She's in a hurry to get somewhere.
음, 예니퍼가 걱정이야.
Or fleeing something. Either way, it means trouble of some sort.
Be surprised if she wasn't in trouble. She's always poked her nose in beehives. Courtly intrigues here, mages' conspiracies there. What do you expect?
Don't know. Guess I thought once we were finally reunited, things would be calm, at least for a while.
Calm? With Yennefer? <laughs> Good luck.
자, 그리고 우리는 시리와 훈련했죠.
That was a dream. I went and found Ciri.
꿈에서.
Then we trained.
Those were the days. Hmm. Little she-devil.
훈련을 진짜 했던 거죠, 시리는.
I've trained kids who were faster, stronger, but none had her character. Didn't end well, did it, your dream?
No. The Wild Hunt appeared, attacked Ciri.
아, 와일드헌트가 나타났고요.
I couldn't move, stood there like a stump.
꿈에 있는 항상 있는 패턴이죠. 아무것도 할 수 없던.
It was just a dream.
하지만 걱정은 네, 시리가 위험에 빠져, 빠져 있을 수도 있어요.
That's the problem. It was more. In the past, when Ciri'd appear in my dreams, something was wrong. She was in danger.
We taught her how to defend herself from anything, wraiths included.
빨리 시리도 찾아야 되는데. 자, 이제 가만. 이제, 이제 그만 갑시다.
Be dawning soon. Time to go.
Wait. Show me the letter from Yennefer. Might have overlooked some hint in there.
Didn't overlook anything. We were meant to meet in Willoughby. That's what she wrote. Meanwhile, one army or another burned the village to the ground.
우선적으로 월러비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예, 아까 보신 오프닝에 보신 것처럼
All we can do is follow her trail, so...
Stop talking for a minute and give me the letter.
싸움이 있어가지고 못 만난 것 같아요.
Oh, how about that? It does smell of lilac and gooseberries.
We're gonna read it, not sniff it.
라이, 라일락 구즈베리.
We must meet soon.
고딩고 만나에 월러비 비지마 근처에서.
Willoughby near Vizima. Hmm. Nothing else to guide us there.
진짜 별다른 얘기가 없는데?
What's this postscript?
난 아직 유니콘을 가지고 있어.
I still have the unicorn?
유니콘이 뭐지? 아, 유니콘 인형을 침대 쳐서 썼던 물건이라는데? 이런 프라이버시니까 그건 사적인 이야기입니다.
That's private. Very private.
Aha, I understand. At least I think I do. Maybe not entirely, but perhaps that's for the best.
Back on topic. How's it look? How far behind Yennefer are we?
음...
Two or three days. Trail's fresh, but it looks like it leads towards the main road.
야, 배경 좋은데요?
Could be muddled there. Wait, hear that?
어?
I hear it. I smell it.
구이다.